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빨간색 프로토스 신재욱 선수.
웅진 스타즈 플라이.
네, 암흑기사 빌드를 통해서 스테파노 선수에게 일 승을 뺏어왔습니다. 그리고 스테파노 선수는 한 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지 스테파노 레이드콜.
아, 불의의 일격을 당하긴 했습니다만 스테파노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 세트 기대해보겠습니다.
네, 일 경기 때의 신재욱 선수의 빌드 같은 경우에는 암흑성소가 예, 보여도 관계없다는 식의 대처였죠.
네.
예, 대군주가 본진에 들어온 지 한참 됐습니다만 뭐 파수기나 추적자로 잡아줄 생각도 안 한 걸로 봐서는 예, 들켜도 관계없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어허.
예, 연습 상황에서는 암흑기사가 막힌다고 할지라도 막히는 동안에 상대방도 뭐 포탑 촉수나 저글링, 뭐 감시군주 이런 유닛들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가난한 상태이고, 그렇다면은 공이업 광전사로 갔을 때는 더 막기 힘들더라, 이런 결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결과적으로는 상대방이 보지도 못했기 때문에 암흑기사에 의해서 거의 어, 경기가 끝난 어, 이런 상황이었고요.
그렇습니다. 뭐 전후 좌우 뭐 상황을 살펴보니까 박규만 해설이 말씀해 주신 것들이 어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이게 뭐 대군주로 봐도 난 자신이 있다, 뚫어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첫 번째 세트 들고 나온 것일 수도 있고요.
네. 이어지는 콤보였었죠. 네, 광전사를 밀어 넣으면서 했던 것이라서 사실 포주적수를 건설한다고 해도 어, 광전사에게 이미 흔들렸던 것부터가 어, 좀 컸었, 어, 컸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또 스테파노 선수에게는 위험할 수 있는 것은 제가 봤을 때 신재욱 선수 오늘 일, 이, 삼 경기 모두 필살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호. 자, 일단은 앞마당을 가져갈 준비를 해주고 있는 신재욱 선수고요. 스테파노 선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황영재 해설처럼 또 다른 카드를 준비해 왔을지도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네. 이왕이면은 신재욱 선수의 아이디에 좀 어울리게 공중유닛으로 한번 네, 그 무언가 재미있는 전략 보여주는 것이 어떨까 싶네요.
그렇습니다. 원래 이게 뭐 멋진 전략도 중요하지만 뭔가 본인의 아이디 그리고 현재 상황 그리고 그 선수의 캐릭터 이런 것과 맞물려서 딱 전략이 시전이 되고 승리를 따냈을 때 임팩트가 더 강한 것 같아요.
네. 원래 조금 더 생각해보면 반대죠.
음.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아이디로 만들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의 경기가 가끔씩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하. 네.
네.
그렇겠네요.
그렇죠.
네. 자, 과연 어, 우주관문 테크를 활용하면서 네. 경기를 이끌어 나갈지도 한번 재밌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부화장을 펼쳐주는 스테파노 선수. 일단 뭐 보통은 이제 열두 시 지역으로 부화장을 펼쳐주는 선수들도 많은데요.
네.
아래 지역으로 펼쳐줬다는 것은 뭐 바퀴 러쉬를 생각을 했을 때는 조금 동선을 단축시키는 이런 효과도 볼 수가 있겠고, 어, 여러 가지로 조금 더 예, 지켜봐야 되는 것 같네요.
네.
자, 일단 쓰리 베이스 체제를 시작하는 스테파노 선수고 아직 Code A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뭘 보여준 게 없어요.
그렇죠. 네.
네, 본인의 플레이.
사실 코드 S에서도 스테파노 선수가 결국 이제 버티지 못하고 코드 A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어, 적어도 스테파노 선수가 지금까지 자신이 쌓아놓은 그런 그 커리어와 명성에 비하면 많이 부족합니다.
네.
적어도 Code A 일 라운드, 어, 이 라운드, 삼 라운드 모두 극복하고 승략 강등자 거치지 않, 거치지 않고 코드 S에 바로 직행해야 이제 조금 아, 뭐 스테파노 조금 하는 것 같다 이 정도지.
<laughs>
사실 스테파노 선수에게 거는 그 기대감은 어, 국내 팬분들이나 국외, 그 해외 팬분들이나 적어도 팔 강 정도, 못해도 팔 강에 스테파노 정도면 결승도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높게 평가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네.
그런 만큼 스테파노 선수는 갈 길이 정말 먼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스테파노 선수가 국내 무대에서 좀 활약을 해줘야 해외 선수들이 많이 도전을 할 겁니다. 예, 근데 뭐 Code A 이 라운드에서 떨어지고 예선으로 떨어지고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다른 선수들이 어, 도전을 하기에는 조금 위험 부담을 많이 안고 있지 않을까 이런 싶은 생각도 들면서 어, 여러 가지로 응원을 하게 되는 그런 선수예요.
네. 그렇습니다. 어, 뭐 외국 대회에서 한국 선수를 많이 때려잡았거든요, 스테파노가.
그렇죠.
한국 GSL 무대에서도 뭔가 본인의 진가를 보여줘야 될 텐데요.
네.
자, 이번 세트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로봇공학 시설 올라가고 있는 신재욱 선수. 일업 다시.
어, 아직까지는 조금 평범해 보입니다. 어, 불멸자 올인러시라고 보기에도 융화소의 타이밍이 조금 이른데 어, 가스 수급도 처음부터 노리고 있다는 것은 어?
일단은 불멸자 찍네요.
어, 약간은 타이밍이 의외인데
네.
그렇다면 속일 수도 있습니다.
어허.
불멸자 올인러시가 삼 융화소를 먼저 앞당겨서 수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 융화소를 약간 늦추면서 예, 광물과 가스의 밸런스를 조금 맞추는 편인데
음.
이건 조금 봐야 되겠는데요.
네.
네, 여기서 관문이 계속 늘어난다면 불멸자 러시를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예, 지금까지 뭐 사관문 체제에서 황혼의회 올려준다면 운영으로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어요.
예, 뭐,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아직까지는 탐사정을 좀 많이 눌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비슷한, 어, 네. 비슷한 이론은 이제 그, 그 정윤종 선수가 불멸자 올인러시를 또 강행하려고 했거나 아니면 이제 어, 처음부터 이제 다른 생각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불멸자 모아놓고도 경기를 조금 더 길게 끌고 간 적이 있었죠.
네. 자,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확실히 끝까지 봐야 어, 신재욱 선수의 그 의도를 파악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 관문 다섯 개까지.
네.
여섯 개.
분명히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 신재욱은 일, 이, 삼 경기 모두 필살기를 준비했을 것이다 라는 네, 그런 조금 맞춤 대응을 생각하면 불멸자 올인러시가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구 분 대 삼불멸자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지금.
네. 황혼의회까지.
어?
그리고 한번 진출합니다.
네, 불멸자를 뽑아서 한번 맞고 트리플 한 이후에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으로도 볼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황혼의회가 올라갔다는 것은 공이업을 바로 이제 눌러주겠다는 생각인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게 보면은 정윤종 선수가 어, 이전전과 똑같죠. 네, 그때도 이제 불멸자를 어느 정도 확보해준 다음에 저그가 아차 싶은 타이밍에 이제 바퀴 한번 소모했다가 네, 무리군주 유닛 띄우기 전에 네, 결국 이제 엇박자로 다시 역공을 했을 때 프로토스가 결국 이제 가져간 경기 그 패턴을 지금에 좀 어, 고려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일단 입구 쪽에서 대기하고 있는 바퀴들이고요. 신재욱 선수는 점멸 연구까지 눌러줬습니다.
네, 동선은 가깝습니다. 서로 이제 제이멀티를 가져간 뭐 부화장이나 연결체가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병력을 많이 찍어낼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예, 프로토스에 비해서 저그는 훨씬 더 이제 병력을 많이 쥐어 짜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뭐 불멸자 세 기부터 보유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막아가면서 이제 플레이를 하겠다는 신재욱 선수의 의도 자체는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네. 여, 어, 이럴 때 이제 스테파노 선수가 해줘야 할 것이 굳이 여기로만 갈 필요 없습니다. 일부 병력은 프로토스의 앞마당을 치면은 어디, 어딘가 빈틈 나옵니다.
어, 역장!
네. 아, 역장 떨어지면서 일부 병력이 고립이 됐습니다.
밖에 그렇죠. 이런 우회 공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앞마당, 앞마당.
신재욱 당황하면 안 됩니다.
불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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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멸자.
파수기와 역장!
광전사가 길을 막았어요!
네.
역장이라도 쳐서 난입은 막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쪽 역장 치면서 나머지 바퀴 병력 제거를 했고요.
네, 근데 이 정도면은 신재욱 선수가 이득을 챙긴 겁니다.
네. 저기.
불멸자를 지켜내면서 막고 있거든요.
오, 여기는 일단 뭐 잔여 병력들 처리를 했고 아직까지 입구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구원 병력 오거든요.
네.
어, 이럴 때 한 다수의 저글링이 불멸자에 달라붙어 버리면은, 예, 역장도 많이 빼냈겠다. 조금 효과적인 승부를 볼 수가 있는 건데, 저글링 추가가 조금 늦긴 했어요.
네.
어, 일단 이 병력은 앞마당으로 한번 가볼 것 같은 움직임이고요.
어.
네, 이제 아슬아슬한 타이밍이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스테파노 선수도 서로의 확장에 가깝다는 것을 알자마자 경기가 길어지면 불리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드라리스크를 조합해주면서 바퀴와 히드라리스크 조합으로 한번 네, 밀어붙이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건 결국 신재욱 선수도 너무 여유 부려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네, 거신을 조금 생각을 해줄 상황이에요.
어, 역장 많이 없거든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이건 조금 경기에 너무 노출됐습니다.
역장을 넘어서 둘러치고 있습니다.
아, 이건,
스테파노!
아,
이건 조금 아니었어요, 신재욱.
네, 완벽하게 퇴로 차단!
아, 이건 결정적이네요.
불멸자 파수기까지 다 잡아냅니다.
네.
네, 이런 플레이가 이제 스테파노 선수의 장점인 플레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네.
네.
한번 흔들리기 시작하면 막아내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그렇죠. 신재욱 선수는 어, 양쪽을 치는 공격을 좀 무서워해서 둘 다 막으려고 병력을 중간에 배치한 건데 그게 좀 잘못된 판단이었죠. 네, 자신의 입구는 아예 그냥 건물로 틀어 막아버리고 확장 지역의 모든 병력이 이제 버티면서 네, 조금 이제 효과적인 수비를 생각하는 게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지만 이미 이루어진 일입니다. 아, 이제는 스테파노 선수 많이 유리해졌습니다.
네. 허리가 잘리면서 여섯 시 멀티를 내주기, 아, 내줬고요. 그리고 열두 시 멀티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스테파노.
네, 이건 뭐 공격까지는 않더라도 이거 재련소만 파괴하고 빠져도 조금 이득이죠.
네. 재련소만 깨고 일부 병력.
자, 여기 완성됐어요.
이렇게 되면은 저그는 굳이 히드라리스크를 많이 눌러줄 필요가 없습니다. 저글링 바퀴 체제 에, 뭐, 어, 고집하면서 적당히 시간 끌어주면서 팔가스 이후에 뮤탈리스크를 띄워도 네, 구도가 괜찮죠.
네. 히드라리스크에 이어서 둥지탑까지.
어, 히드라리스크 선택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아,
지금 상황에서 뭐 어떤 유닛을 뽑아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 예, 프로토스가 불멸자를 계속 눌러주고 점멸 추적자를 준비하면서 공격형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거신을 뽑기에는 가스가 좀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지금 나가고 있는 히드라리스크는 정말 위협적일 수 있습니다.
아, 네. 게다가 공이업 타이밍까지 맞춰줄 수 있으면 뭐 사실 지금은 일벌레만 찍어주지 않고 병력 어떤 것을 눌러주더라도 네, 스테파노 선수가 괜찮은 것 같긴 합니다.
네. 다시 한번 할 준비합니다. 자, 불멸자 네 개 있어요.
자, 역장 새는 곳이 없어야 될 것 같고요.
네. 어, 게다가 또 이거 빠져나오게 되면은 적의 운영이 더 좋아지죠.
네. 자, 역장이 사라지는 타이밍을 한번 더 노려볼 것 같습니다. 스테파노.
네, 히드라리스크 허리 튕길 수 있게 되면은 그 화력은 만만치 않습니다.
네, 바퀴와 히드라리스크가 추적자와 불멸자 파수기를 제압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의 역장과 수왕패는 없거든요.
네. 자, 그래도 한번 밀어냅니까, 신재욱?
자, 이건 다 잡아야 됩니다. 따라가서 이건 다 잡아야 돼요.
그렇죠. 쫓아가야죠.
야, 앞점멸까지. 자, 일부 병력까지 제거를 합니다. 뒤쪽에 저글링.
네, 여기서 신재욱 선수는 확장 가져가고 운영 생각이 좀 어려울 겁니다. 최대한 이거 병력 쥐어짜서 적의 병이 모이기 전에 한번 이득을 봐야 되는 건데,
야. 야, 이것도 후속 병력 타이밍이 빨라서.
네, 하지만 불멸자가 히드라리스크를 상대하기에는 그렇게 좋은 유닛이 또 아니죠.
네, 점사되어 있네요. 불멸자 먼저 제거됐고요.
네, 불멸자 떨어지면은 그 이후의 바퀴는 또 허리, 네, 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추가 병력 소환이 좀 느려 보이고요.
야, 불멸자 모두 다 잡힙니다.
네, 점막 지원을 또 나름대로 받았기 때문에 스테파노 선수의 병력 지원 속도가 생각보다 빠르고요.
네. 점멸 컨트롤 하고 있습니다만
네, 이건 이미 이제 아마 신재욱 선수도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라지고 있습니다. 프로토스의 병력 지지.
지지.
야, 스테파노가 이번에는 본인의 어떤 색깔 제대로 보여줬네요.
그렇죠. 아래쪽으로 이제 부화장을 넓혀가면서 프로토스가 트리플을 빨리 한다고 이제 마음을 먹었을 때 이런 식으로 바퀴 저글링으로 흔들어줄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런 플레이에 대비해서 신재욱 선수도 불멸자를 세 개나 뽑고 차원 관문을 많이 늘려놓고 이제 추가로 이제 연결체를 건설하긴 했습니다만 첫 번째 들어오는 공격에 역장을 많이 소모를 했고 어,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 오는 공격에는 조금 취약한 이런 모습을 보여줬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신재욱 선수는 여섯 시 멀티와 그리고 앞마당에 들어오는 동시 공격에 신경을 쓰다가 결국은 여섯 시 멀티를 잃게 됐어요.
네, 사실 이제 스테파노 선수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부지런함입니다. 끊임없이 병력이 이제 이동하면서 상대 빈틈을 찾아내는 시도가 어, 자주 이루어지는 선수인데 그걸 이제 신재욱 선수가 약간 놓쳤던 것 같고요.
네.
어, 좀 양방향 견제에 대해서 조금 위협을 느꼈던 신재욱 선수가 병력을 중간에 배치한 것은 조금 도박이었습니다. 네, 오히려 이제 과감하게 일부의 병력을 아예 확장 지역에 배치하면서 십이 킬로 버티고, 그리고 자신의 앞마당엔 어느 정도 뭐 두세 기 정도의 파수기 정도의 어, 파수기로 버티면서 역장 한두 번만 이제 제대로 쳐주게 되면은 보험 병력 올 때까지 버틸 수 있거든요. 네, 그런 조금 보고 맞춰나가는 플레이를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두 선수의 승자는 마지막 삼 세트에서 갈리게 됐습니다. 전장은 GSL 벨시르 잔재 신재욱도 대스테파노의 그 빌드를 짜왔었고 두 번째 세트는 스테파노가 자신의 강력한 장점을 살려서 승리를 따냈어요.
네, 개인적으로는 조금 저그가 프로토스로 상대로 했을 때 조금 더 유리한 벨시르 잔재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일단은 제이 멀티부터 좀 안정적으로 가져갈 필요가 있는 신재욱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세트입니다. 경기 시작합니다.